오늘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입니다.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삶의 행위를 보다도 하나님이 베푸신 먼저 주신 은혜와 그 사랑에 감격해서 오늘 여러분의 심령 속이 천국이 되어지고 감사가 넘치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찬송의 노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편 145편은 그 다윗이 지은 시인데 예배용으로 지은 그런 아름다운 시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놀라우신 그 일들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그 은혜가 내게 가득 차지니까 저절로 감사가 되어지고, 감사하는 자는 그 입술에 찬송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하라 하는 이 말은 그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뜻인데 찬송하라는 것과 똑같은 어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필연적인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은혜로우시고 인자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합니다. 또 시편 68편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광야의 수레를 타고 오시는 하나님. 한번 더, 광야의 수레를 타고 오시는 분. 광야는 어떤 거예요? 외로운 거예요. 힘든 곳이에요. 소망도 없고 너무 고독한 것이 광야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다 보면 참 고독하다, 외롭다, 힘들다, 무슨 소망도 안 보이고 마음에 갑갑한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수레를 타고 오신다. 외로운 곳에 수레에다가 내게 광야에서 전부 없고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는 것이 광야인데 수레에다가 좋은 선물을 가득 싣고 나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여러분의 생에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독에서 헤어나오려고 하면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 고독이 너무 지나치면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도 하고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을 해도 인생이, 여러분, 인간이 해결해야 될 것이 있고 못 해결할 것이 있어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보혜사가 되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감사는 우리가 다양한 감사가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그냥 머릿속에서 돈밖에 없어. 돈만 있으면 감사, 돈 없으면 죽겠다. 그냥 경기가 좋으면 살고 막 그냥 너무 사람이 단순하고 재미가 없어. 이 성경이 가르치는 감사는요, 다양하고 풍성해. 신앙이 올라갈수록 신앙이 올라갔다는 게 뭐예요? 전에는 감사하지 않은 것도 어려움을 주는데도 또 감사해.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찾는 사람, 이게 신앙에 성숙한 사람이야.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서 실라와 함께 매를 맞고 쓰러져 있었는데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이 생명도 살려주시고 복음 전하게 하시니 감사해서 둘이서 그냥 이중창을 불렀어. 그때 하나님이 이 옥문이 흔들리고 하나님께서 그 인간으로 할 수 없는 옥문을 활짝 열어서 자유의 몸을 주시고 교회를 세우시는 놀라운 기적이 그 외로운, 가장 외로운 곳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다양하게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에 성숙 있는 사람들 보면 이제 참 믿음이 성장했구나 하는 것은, 야, 저 사람이 슬퍼하고 힘들겠다 생각하는데 얘기하다 보면, 아이, 그래도 하나님 감사하지요. 이만한 게 어떤데 감사하지요. 아이, 말해보니까 벌써 신앙이 쭉 자란 거야. 어제도 저는 너무 오늘도 우리 가정에서 그 얘기도 어제 저녁에도 너무 감사해서 서로, 저는 너무너무 어저께 행복한 저녁이 됐어요. 제가 우리 신호택 지사님이 이게 전등을 갈다가 다리를 헛짚어서 뒤에 발꿈치 뒤가 뼈가 어스러져서 힘을 받고 수술을 요 앞에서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갔어. 찾아갔는데 그냥 위로하고 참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뭐 한 달을 치료받아야 된다는데, 근데 그 말씀이에요. 목사님, 저는 팔이 아파서 여기 그 정형외과 있으니까 팔 다친 사람도 있어요. 팔 다친 사람이 너무 부러워요. 왜 그래요? 그래. 내가 다리 다쳐서 교회를 못 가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울어요. 눈물이 막 흐르는데. 그리고 감사주일날 교회를 못 가서 내가 팔 다쳤으면 갈 수 있었을 텐데 다리를 다쳐 못 간다는 거야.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내가 보니까 신앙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아마 지금 이 감사주일날 가장 신앙의 사람을 뽑으라면 가장 좋은 사람들, 신앙 사람들 속에, 그 속에 속한 사람이야. 할렐루야. 어? 얼마나 목사가 그 말 들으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야, 내가 목회 잘했다. 그래도 말씀 듣고 이렇게 믿음의 성장이 있었구나. 어? 그래서 또 이렇게 그 감사주일 헌금도 예비해놨다가 이렇게 했어. 감사하고. 그래 그분이 보니까 너무 신앙이 성숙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다가 어제 저녁에 옥상에 올라서 감사 11시까지 감사하다 보니까 이 사람을 전도를 누가 했지? 하고 감사하보니까 일하라 집사님이 한 거야. 그래도 또 감사하고 일하라 집사님이 예쁜 거야. 예. 그게 모든 게 감사야. 그래서 어젯밤에는 아이고 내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하는데 감사만 하다가 좀 잠이 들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감사를 그냥 장로님부터 시작해서 우리 장로님들에게 좋은 거 하나씩 막 우리 성도들에게 막 너무 감사한 거 좋은 거 찾다 보니까 막 우리 성도들이 너무너무너무 감사할 게 많은 거야. 멀리서 온 것도 감사하고 막 너무 이 감사할 게 너무 많아. 막 코로나를 막 그냥 지내오면서도 막 어려운 가운데서도 막 소독약도 막 기구도 사다 놓고 이 하나하나가 내가 별로 감사를 많이 안 했더라고. 그런데 감사가 나오고 축복이 나오고, 예? 그래 반 시간이나 기도하다가 잠들었는데도 아침에 자고 나니까 몸이 개운해. 여러분들 감사하면 엔돌핀이 나오고 그냥 감사하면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항암제가 나오고 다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없던 분들은 감사하다 보니까 암 치료가 다 된 사람도 그런 간증들이 너무너무 많아. 예? 우리 하늘채 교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보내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 주시고 구원 주신 그 은혜만 생각해도, 예? 여러분들 세상에서 살다가 조금 일찍 죽는 사람도 있고 뭐 늦게 죽는 사람도 있고 각자 다르지만 우리는 죽어도 영원한 생명 가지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아서 영원한 하늘나라에 영원히 다시 사는 그 나라가 있으니 여러분들 우리는 만입이 다 있어도 감사할 수 없는, 날 위해서 이 죄의 문제는 인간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야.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독생 성자 하나님이 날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내 죄의 짐을 담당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서 날 구속해 주심이 얼마나 감사해. 여러분 이것만 해도 평생에 감사해도 다 감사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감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에 생활하는 사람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니까 자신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남도 불편하고 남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오늘 성도 여러분들이 먼저 행복해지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 되어지고 우리 하늘채교회가 행복해지고 세계를 향하여 사랑을 나눠주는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사랑을 주고 기쁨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보다도 더 행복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살아가는, 그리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주신다 그랬어. 감사하면 복이 굴러온다는 이런 말이야. 한 번 더 감사하고 살면 복이 굴러 들어옵니다. 그래, 우리 그 시바 목사님이 자기 교회 교인이 그래 이제 중매를 했는데 미국에서 그 자매를 하나 소개해달라 그래서 그래 자매를 목사님이 소개를 했대요. 했는데 그 집안에는, 미국에 있는 집안에는 장로님 집안에다가 권사님이고 아주 거부야. 근데 이 아가씨는 너무너무 집안은 형편이 없어 가난해. 근데 신앙생활이 좋고 순종생활 잘해. 그래서 목사님이 너 이리 와, 가서 시집 가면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된다. 뭐냐? 예 아버님, 예 어머님, 요것만 잘해라 그랬대. 그래서 그 시집 갔는데 가니까 아버지가 뭐야? 네 아버님, 어머님, 네 어머님, 네 아버님, 네 어머님, 이것만 잘했는데 목사님 중매 잘해주셨다고 얼마나 목사님에게 선물도 해주고 그냥 팔자가 펴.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행복한 것이 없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가르쳤대. 네, 네 목사, 너 아니요 하지 마라. 그리고 네, 뭐 부모님, 네 아버님, 네 어머님, 요것만 하니까 그냥 막 축복이 그냥 자기 게 다 됐어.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야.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짐을 져주시고 능력을 주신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야, 우리 교회가 잘 되는 비결이, 여러분들이 복받는 비결이 딱 한 가지야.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예 하나님, 예 아버지, 요것만 잘하면 돼. 에이, 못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무슨 일을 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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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야. 예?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감사의 생활을 잘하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가는 거야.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게 아버지의 뜻이야. 하나님의 뜻이 별거 아니야. 뭐 철야기도하고 막 40일 금식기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40일 금식기도 해도 그냥 그 성질이 이만큼 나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지난 주일에 성만찬을 하면서 그래 이제 성만찬 빵을 뚜레줄로, 여러분들 제가 성만찬을 제일 고급으로 삽니다. 뚜레줄로를 다 이제 사러, 그 빵을 사러 갔어. 갔는데 탁 두 개를, 카스테라를 두 개를 딱 사고 이래 보니까 그 돈을 카드를 내려 딱 보니까 거기에다 보니까 현대카드 70% 할인, 그 마일 70%, 저 마일리지는 70% 할인 이라더라고. 이게 뭐야? 내가 10,000원어치 샀는데 현대카드 마일리지 딱 쓰니까 3,000원만 내면 되는 거야. 그래갖고 이야, 그래서 이 마일리지가 올라가니까 내가 행복해지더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감사의 지금 매일매일 시간마다 시간마다 여러분들 날마다 사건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마일리지가 쌓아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마일리지가 쌓아지고 하면 하나님이 한 번씩 큰 선물을 주신다니까, 행복을 주신다니까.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선물을 한번 이벤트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상에도 마일리지가 얼마나, 마일리지 가지고 공짜로 얻을 때 보면, 오늘도 아침에 얘기하다가 뭐 어제 저녁에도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딸 하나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이마트에서 내 물건 사면 아빠 전화번호로 해가지고 마일리지가 들어가는 거 알죠? 아빠 자꾸 나한테 이러면 마일리지 내 카드 내가지고 안 줄 거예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잘하기로 했어. 예. 그러니까 이런 감사의 마일리지가 여러분들 얼마나 올라가고 있나. 올해도 이렇게 23년도도 살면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감사의 마일리지가 얼마나 쌓였는가 생각해 보란 말이야. 남은 우리 23년 동안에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사하며 삽시다. 감사의 마일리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청소업을 하면서 그 자녀를 길렀는 거야. 근데 공부를 잘해가지고 프린스 대학의 수석으로 졸업을 합니다. 졸업을 할 때에 그때의 졸업 대표로 상을 받고 그래서 소감을 말을 하는데, 첫째는 오늘에 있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가 우리 어머니 나를 위해 키우신다고 수고하신 어머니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를 지도해 주신 교수님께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감사로 충분, 감사야 감사.
뭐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했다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야. 예. 모든 게 감사라는 게 감사. 예. 그리고 언제나 감사로 살았기 때문에 그는 그 프린스턴 대학의 학장이 되었어요. 감사하며 살아요. 그리고 뉴욕 주지사가 되고 거기에서 노벨 평화상을 삽니다. 그리고는 28대 미국의 대통령으로. 그는 감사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뭐 감사하는 사람이 좋잖아. 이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서 미국의 28대 대통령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여러분 우리를 부유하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자는요, 예? 해독기 다 없어져. 그 목회자는요, 첫째는 감사한 것은 주일날 내가 마음이 안 편하면 설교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 주일날 새벽부터는 저는 조심하고 사모를 잘 안 만납니다. 왜냐하면 잘못해가지고 잔소리를 듣게 되면 기분이 나빠지잖아. 그러니까 요즘 아침도 안 먹어. 나는 잘 안 만나. 예. 그래야 돼. 왜냐하면 내가 행복해야 되니까. 예. 아이고, 그냥 한바탕 하고 나면 설교 나오려고 하면 이게 내가 얼굴이 벌써 그냥 암만 이렇게 잘하려고 해도 표시가 나잖아. 여러분 표시 났죠? 지난번에 한 번씩. 예. 그 요즘은 아예 안 만나니까 요즘은 내가 저 얼굴이 폈다니까. 지금 어떤 사람 내보고 목사님 갈수록 젊어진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 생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면 나의 마음이 기뻐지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살고, 우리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죽으시고 날 위해서 살려주신 이 은혜만 해도 너무 감사하잖아. 그 케네디 대통령이 그 해군을 나왔잖아요. 장교로 해서 조그만 그 무슨 구축함에 그 장교로 있었는데 거기에 부하로 있던 사람인데 일본이 그때 그 공격을 해가지고 거기 완전히 배가 파손되면서 두 명이 직사를 하고 그 많은 사람이 다치고 했는데 한 사람이 다쳐가지고 물속에서 살 수 없는 사람을 이 케네디 대통령이 그 사람을 자기가 구명 그걸 입고 그 사람을 이렇게 해가지고는 입에다가 끈을 물고 헤엄쳐가지고 3시간 4시간 만에 구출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맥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감사하겠어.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런데 다 평생에 그 인연 돼가지고 이 케네디가 전화 오면서 어려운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하라고. 대통령이 나 됐잖아. 대통령이 되고서 기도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아들이 아버지가 84세에 돌아가셨는데 아들이 그 아버지의 생애를 말하면서 그 얘기하기를, 우리 아버지는 케네디 대통령하고 종종 전화도 하고 하면서 늘 하는 말이 있대. 대통령이 어려운 거 없느냐고, 불편한 거 없느냐고, 어려운 일 있으면 내한테 얘기하라고 도와주겠다고 그러면, 아이고 제가 어려운 게 뭐 있겠습니까? 지금 나의 생명을 구해준 것만 해도 내가 은혜를 다 못 갚습니다. 늘 나의 생명 구해준 케네디 대통령에게 늘 그렇게 감사하며 살았다는 거야. 여러분들 육신의 생명도 살려준 걸 평생에 감사하고 살아갔는데 영원한 생명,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다 구원하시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성령에 충만한 여러분 되시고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고독해질 때가 있습니다. 고독이 없었다면 여러분들이 교만해서 어떻게 쓰겠어? 외로울 때가 있고 고독할 때가 있고 때로는 내 계획대로 안 되고 또 질병에 있으니까 아, 인생이 내 힘대로 하는구나, 인간은 부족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믿음을 가지게 되고 그게 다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고 겸손해지고 은혜 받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시는 것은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지면 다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자에게 다 주지 누구에게 주겠어? 사랑받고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해야 됩니다. 때로는 먹고 사는 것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지만은 그래도 감사해야 돼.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같은 동포라도 이북의 동포는요, 돈 여러분들 뭐 30만 원에 3만 원에 지금 팔려가 중국에 지금 우리 한국에 대한민국의 우리 자녀들이 여러분들 탈북해가지고 도망을 쳤다가 배고파서 도망쳤다가 잡혀가지고 예? 돈 몇만 원에 지금 중국에 가가지고 최고 시골가에 잡혀가면서 이렇게 결혼도 강제 결혼을 하는 인신매매 당하는 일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다고 뭐 경제가 어렵다, 뭐 돈이 안 벌린다 불평하고 원망하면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하잖아. 항상 감사하시고 나보다 어려운 자들 생각할 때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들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에게 믿음 주시고 믿음과 함께 모든 것을 감사로 바꿀 수 있는 신앙의 능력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밝아지고 심령이 밝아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활짝 열려지는 은혜가 있도록 기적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제가 임명하는 동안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름 부를 때 주연성 성도님, 예, 그럼 앞으로 나오세요. 지금 먼저 하세요. 예, 주연성 성도님, 배수연 성도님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우리 세례를 받으시고 너무 감사한 것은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예, 나오세요. 나와서 앞에 서세요. 예, 이렇게 세례받고 주일 안 빠지고 얼마나 교회 잘 나오시고 또 힘든 일들도 있었는데도 신앙의 뿌리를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오늘 권찰님으로 하려고 합니다. 예, 집사님 임명하신 분들은 내년 1월 달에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할 때 두 분, 배수연 씨, 저한테 제가 문답할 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인 것을 믿습니까? 예, 예라고 대답했어요. 예, 예. 본 장로교의 표준인 교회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지침을 정당한 것으로 알고 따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교회 합평과 또 범사의 교회 연합을 위해서 함께 힘쓰기로 작정하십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추현성 또 우리 배수연, 오늘 또 나오지 못한 우리 이혜련 성도님을 또 우리 하늘채 교회에 세례받고 주님 영접하고 권찰님으로 임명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님 역사하시고 이전보다 주님을 더 알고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선포되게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